앞에 전 대표회장님이시고 아까 우리가 저거 통성기도를 인도해 주신 우리 순복음중앙교회 당회장님이신 진예수 목사님께서 축사 맡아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복된 자리에 축사를 하게 돼서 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어, 나라가 지금 많이 어려운 때에 어, 기도의 종들이 많이 필요한 때에 류제리 목사님이 이렇게 대표 총재로 취임된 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여호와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아모스 선지자는 말씀하고 있는데 어, 그 어느 때보다도 혼란과 분열이 많은 이때에 우리 목사님의 역할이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아시는 대로 어, 어, 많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가 과연 에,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있는데 이 어려운 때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우리는 기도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선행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지금 음, 기도 안 하면은 이제는 에, 사명을 잃어버리고 음, 결국은 이제 도태되지 않겠나 그런 위기감을 많이 느끼는 그런 때에 에, 이렇게 우리 주녹자 목사님과 그리고 일구 우리 임원들 함께 기도하게 돼서 너무나 뜻깊고 앞으로 우리 류제리 총재님을 중심으로 해서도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이 붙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